쭉?
발로 차, 발로 차.
어이. 카메라를 알아, 우리 애기.
발로 차, 발로 차. 발로 차.
어휴.
발로 차.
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. 어이구, 어이. 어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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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그랬어?
엄마 해봐.
그랬어? 엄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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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에요.
어. 말해봐.
슈퍼맨.
오이. 쭉쭉. 쭉쭉, 쭉쭉. 쭉쭉, 쭉쭉. 발로 차, 발로 차. 아이. 아이고. 잘했네, 우리 애기. 아빠한테도 한번 웃어줘. 아빠 별로야 하면서 웃어줘.
아빠 싫대.
아빠 싫어 하면서 웃어줘. 뚫어지게 쳐다본다.
어.
웃어줘. 카메라 보고. 에이 하고 웃어줘. 안녕. 안녕해. 안녕.